너 그거 들었어? 지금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힐 만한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어. 정치와 종교의 은밀한 결탁, 정교유착 의혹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대. 이번 의혹은 무려 3번의 중요 선거에 걸쳐 있어. 2022년 대선, 2023년 국민의힘 전당대회, 그리고 2024년 총선까지 말이야. 20대 대선 때는 통일교가 윤석열 당시 후보를 조직적으로 지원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어. 심지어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 2인자에게 불법 정치자금 1억 원을 받았다는 문자까지 공개됐지. 더 놀라운 건 2023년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도 이들이 조직적으로 협력했다는 거야. 친윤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 통일교인들이 대거 당원으로 가입했다는 충격적인 사실. 지난 총선 때도 특정 후보 공천을 밀기 위해 교인들을 당원으로 가입시킨 의혹이 제기됐어. 이 모든 지원의 대가로 통일교는 대통령실 공직부터 해외 산업까지 챙기려 했다는 거야. 그런데 특검의 압수수색으로 밝혀진 충격적인 사실. 국민의힘 당원 중 무려 11만 명이 통일교인이라는 게 확인됐대. 국민의힘은 통계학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숫자라고 주장하지만 민주당은 헌법상 정교분리 원칙 위반이라며 정당 해산까지 언급하고 있어. 특검은 이미 통일교 총재까지 조사하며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어. 다음 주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이 거대한 사건의 모든 진실이 드러날 수도 있대. 과연 이 거대한 정교유착 의혹, 그 진실은 밝혀질까? 너의 생각은 어때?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줘.